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양양이는 성경 읽고 찬송하고 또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나는 성경 읽기 좋아하고요. 나는 찬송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헌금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전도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봉사하기 좋아하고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자녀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해.
양양이가 전해주는 옛날 얘기. <laughs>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랄라랄라 세상을 아름답게 하시죠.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소모하기도 아닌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소모하기도 아닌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추운 날씨 가운데서 하나님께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벌써 2021년 마지막 달인 12월 첫 주일입니다. 지난 한 달간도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잘 지내게 하시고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안전하리라 믿습니다. 요즘 날씨가 오락가락 추위도 점점 심해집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제단에서 하는 일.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레위기 1장 9절 말씀. 이곳은 광야예요. 광야에는 많은 천막들이 있었는데 이 천막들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머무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광야에 있는 한 천막에서 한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제단이 필요했어요. 제단은 놋으로 만들었는데요. 네모난 모양의 가장자리 위에는 4개의 뿔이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이 제단 위에 가축을 드려야 했죠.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송아지를 드릴까? 아니면 염소를 드릴까? 아니면 양을 드릴까? 이스라엘 사람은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까 고민하다 송아지를 골랐어요. 이스라엘 사람은 송아지를 구석구석 살펴보았어요. 상하지는 않았는지, 다치지는 않았는지, 병들지는 않았는지, 찢어진 곳은 없는지 구석구석 살펴보았더니 이 송아지는 흠이 없는 좋은 송아지였어요. 하나님께 드릴 때는 흠이 없는 좋은 것을 드려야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은 송아지를 데리고 하나님의 집 성막으로 나아갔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으로. 이스라엘 사람은 송아지를 데리고 성막 문 앞까지 나아왔어요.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 앞에서 이스라엘 사람은 송아지 머리에 자신의 손을 올렸어요. 그리고 칼을 들어 송아지를 죽였어요. 그런 다음 송아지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기 시작했어요. 1시간,
아이고,
2시간,
아이고,
3시간.
아이고.
여러분, 힘들다고 다른 사람이 대신해주면 될까요? 안 돼요. 어렵다고 다른 사람이 대신해주면 될까요? 안 돼요. 이 일은 아무리 힘들어도 반드시 가축을 가져온 사람이 스스로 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오랜 시간이 걸려 드디어 끝이 났어요. 각을 다 뜨고 나면 온몸이 녹초가 되었어요. 각을 다 뜬 다음에는 내장과 다리는 물에 씻고 피는 따로 모아 그릇에 담았어요. 그리하여 각을 뜬 고기, 각을 떠서 물로 씻은 내장과 다리, 그리고 피. 이스라엘 사람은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이제는 제사장이 다가왔어요. 제사장은 피가 담긴 그릇을 받았어요. 피가 담긴 그릇을 들고 제단으로 다가갔어요. 그리고 제사장은 제단에 피를 뿌렸어요.
제단 사방에 피를 뿌리고 그 위에 불을 붙였어요. 불 위에는 나무를 놓았어요. 그리고 각을 뜬 송아지 전부를 나무 위에 올렸어요. 이렇게 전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번제라고 불렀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